MLB에서 새 시즌을 시작하며 이정후는 많은 의혹과 맞닥뜨렸다. 사람들은 그가 이 명망 높은 리그의 수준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이라고 예상했다. 그러나 25경기 만에 그는 강력한 돌풍을 일으켜 미국 야구계의 존경을 받게 되었다. 단기간에 11개의 2루타를 기록하며 이정후는 자신의 재능을 입증했을 뿐만 아니라 상대 투수들에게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나는 신인 선수가 아니다. 날카로운 공을 보는 능력, 타격에 뛰어난 감각, 번개처럼 빠른 반응 속도 덕분에 이정후는 MLB에서 가장 까다로운 선수 중 하나로 떠오르게 되었다. 그는 단지 강한 인상을 남긴 것뿐만 아니라 전문가들이 첫 시즌에 MVP 경쟁을 진지하게 고려하게 만들었다. 지금 바로 스포킹TV와 함께 이정후의 미국 야구에서의 놀라운 여정을 만나보자. 지난 4월 25일 오라클 파크에서 열린 밀워키 브루어스와의 4연전 마지막 경기에서 이정후는 잊을 수 없는 장면을 선보였다. 그는 단순히 경기에 출전한 것이 아니라 경기장을 들썩이게 만드는 순간들을 만들어냈다. 첫 번째 이닝에서 첫 타석에 나선 이정후는 뛰어난 2루타를 기록하며 팀의 첫 득점을 안겨주었다. 이는 그의 탁월한 타격 실력을 증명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이상적인 타격 타이밍을 선택하는 냉정함과 능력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다. 그 후 두 차례의 타석에서 이정후는 침착함을 유지하며 연속적으로 볼넷을 얻어냈다. 이 볼넷은 단순히 출루한 것이 아니라 상대 투수들이 그와 대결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했음을 명확히 드러냈다. 그들은 이정후와의 대결이 결코 간단하지 않다는 것을 인식하기 시작한 것이다. 게다가 이정후는 수비에서도 빛을 발했다. 첫 번째 이닝에서 그는 센터필드에서 환상적인 캐치를 선보였고 그 즉시 정확하게 1루로 송구하여 도루를 시도하는 주자를 아웃시켰다. 이 장면은 경기장 관중들로부터 뜨거운 박수를 받았으며 미국 해설자들로부터도 칭찬을 받았다. 비록 경기는 6-5로 샌프란시스코의 승리로 끝났지만 이정후가 보여준 플레이는 모든 숫자를 압도했다. 그는 단순한 타격의 재능을 넘어 미국 야구계에서 자신의 이름과 실력을 확고히 입증한 선수로 자리매김하였으며 전문가들은 그를 첫 시즌부터 MVP 경쟁에 포함시킬 수 있는 뛰어난 선수로 주목하고 있다. 야구는 선수의 실력을 정확하게 반영하는 숫자들이 중요한 스포츠이고 이정후에게 있어 이 숫자들은 한국 팬들에게 자부심을 안겨줄 뿐만 아니라 미국의 전문가들도 놀라게 만들었다. MLB 첫 25경기에서 이정후는 11개의 2루타를 기록했다. 이는 새로운 환경에서 첫 시즌을 맞은 신인으로서 믿을 수 없는 성과였다. 이로써 그는 뉴욕 메츠의 피트 알론소와 같은 유명 스타들과 동등한 위치에 올랐다. 이정후의 특별한 점은 힘에 의존하지 않고 오히려 각 타격의 정확성에 중점을 둔다는 것이다. 그는 일반적인 파워 히터처럼 쉽게 홈런을 날리는 스타일의 선수가 아니지만 세밀한 타격과 탁월한 볼 선택 능력 덕분에 상대 투수들이 그와 마주할 때마다 긴장하게 만든다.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이정후는 0.333의 타율과 3개의 홈런, 16개의 타점 RBI, 22개의 득점, 11번의 볼넷과 0.981의 OPS를 기록했다. OPS는 출루 능력과 타격력을 결합한 지표로 타자의 성과를 평가하는 중요한 척도로 여겨진다. 1.000에 가까운 OPS를 기록한 이정후는 현재 리그의 최고 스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그는 단순한 신인이 아니라 강력한 영향력을 가진 선수임을 증명했다. 또한 이정후는 전체 리그에서 타율 5위, 안타 수 3위, 득점 수 6위에 올라있다. 이러한 숫자들은 그의 재능을 증명할 뿐만 아니라 철저한 준비, 자신감, 그리고 그가 설정한 모든 도전 과제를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반영한다. 이제 이정후의 타격은 단순히 득점을 목표로 하지 않으며 매번 타격을 할 때마다 전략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 그의 타격은 상대 투수들에게 강력한 압박을 주며 그들은 매번 공을 던질 때마다 신중하게 생각해야 한다. 시즌 초반 MLB의 많은 전문가들은 이정후에 대해 상당히 신중한 평가를 내렸다. 그들은 다른 아시아 선수들처럼 그도 MLB에서 빠른 속도와 복잡한 전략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실제로 많은 선수들이 다른 리그에서 MLB의 첫 시즌을 맞으며 힘겨운 시간을 보냈다. 그러나 단 25경기 만에 이정후는 그들의 예상을 완전히 빗나가게 했다. 그는 빠르게 적응했을 뿐만 아니라 여러 도전을 극복하며 전문가들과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특히 이정후가 MLB의 투수들에게 어려운 상대로 자리 잡은 이유는 그가 타격을 하는 방식에 있다. 대부분의 파워 히터들이 힘을 이용해 공을 외야로 날려보내는 반면 이정후는 정확하고 지능적인 타격을 한다. 4월 25일 밀워키 브루어스와의 경기에서 그는 투수 토비아스 마이어스와 맞붙었다. 마이어스는 스트라이크 존을 매우 잘 제어하는 것으로 유명한 투수였지만 이정후는 그의 모든 전략을 무력화시켰다. 마이어스가 던진 시속 93.6마일 150.6km/h의 패스트볼이 몸쪽으로 들어왔을 때 이정후는 그 공을 빠르게 회전시켜 완벽한 스윙을 하며 2루 방향으로 공을 보냈고 팀의 득점을 안겨주었다. 이는 단순한 히트가 아니었다. 상대는 이정후에게 더 이상 어떤 전략을 써야 할지 고민하게 만들었다. 그 후 마이어스는 전략을 변경했다. 이정후에게 강력한 투구를 시도하는 대신 그는 스트라이크 존 바깥으로 공을 던져 이정후가 나쁜 공을 치게 만들려 했다. 그러나 이정후는 냉정함과 뛰어난 볼을 읽는 능력으로 이를 쉽게 극복했다. 그는 결국 볼넷을 얻었고 이제 투수들은 그를 직접적으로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게 되었다. 마이어스처럼 공제어에 능한 투수도 이정후를 상대로는 강한 투구를 포기해야 했다. 하지만 마이어스만이 아니었다. 아브너 우리베, 시속 100.4마일 161.5km/h의 패스트볼을 던지는 파워 투수로 알려진 우리베 역시 이정후와의 대결을 피했다. 그들의 단 한 번의 맞대결에서 우리베는 4번의 투구를 모두 스트라이크 존 바깥으로 던졌고 결국 이정후는 또 한 번 볼넷을 얻었다. 그는 마치 경험 많은 선수처럼 차분하게 일루로 걸어갔다. 비록 그는 신인에 불과했지만 그의 냉정함은 마치 오랜 경력을 가진 선수와 같았다. 이러한 점은 이정후의 능력이 단순히 타격에서 그치지 않고 심리적인 압박을 상대 투수에게 강하게 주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최근 3경기에서 이정후는 총 5번의 볼넷을 얻었으며 그중 대부분은 스트레이트 포 피치 볼넷이었다. 이는 투수들이 이정후와 직접 대결을 피하려는 전략을 취했음을 의미한다. 이정후는 넓은 시야, 정확한 스윙, 그리고 뛰어난 자제력 덕분에 매번 투수들이 공을 던지기 전에 신중하게 생각하도록 만든다. 일부 투수들은 pitch around pitch around 전략을 선택하기도 했다. 이는 스트라이크 존 근처로 공을 던져 이정후가 나쁜 공을 치게 유도하는 전략이다. 그러나 이정후는 스트라이크 존 바깥의 공에 대한 스윙 비율이 매우 낮아 그의 탁월한 공 제어 능력을 입증했다. 이러한 전략은 이정후가 단순한 지능적인 타자일 뿐만 아니라 매번 플레이트에 설 때마다 상대에게 압박을 주는 방법을 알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분명히 이정후는 MLB에서 새로 나타난 재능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이제 투수들이 마주할 때마다 주의 깊게 대처해야 할 선수로 자리 잡았다. 이는 전문가들의 평가를 통해 더욱 명확하게 드러난다. 뉴욕 양키스의 베테랑 투수인 카를로스 카라스코는 이렇게 말했다. 이정후는 첫 이닝부터 전략을 변경해야 하는 유형의 선수다. 그는 공을 읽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 이정후의 인상적인 플레이는 투수들에게 그들의 접근 방식을 바꾸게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전문가들로 하여금 그를 경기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선수로 인식하게 만들었다. 짧은 시간 안에 이정후는 자신이 단순한 신인이 아니라 MLB에서 실제로 위협적인 존재임을 입증했다. 이정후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1억 1,300만 달러의 계약을 체결했을 때 미국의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신중한 반응을 보였다. 그들은 KBO 출신의 선수가 MLB의 치열한 환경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할 것이라고 예상했다. MLB는 빠른 투구 속도, 복잡한 전략, 그리고 빡빡한 일정이 특징인 리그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불과 한 달도 채 지나지 않아 이들 예측은 빠르게 바뀌기 시작했다. 이정후가 25경기째에 접어들며 그의 뛰어난 능력을 다시 한번 입증한 후 MLB.com은 주저없이 그를 내셔널 리그의 폭풍이라고 불렀다. 그동안 MLB 팀들에 의해 면밀히 지켜봐왔던 이정후는 이제 더 이상 미스터리한 존재가 아니었다. 그는 MLB에서 아시아 선수들의 새로운 상징이 되었고 미국 언론은 그의 영향력과 뛰어난 적응 능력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다. The Athletic의 유명한 기자인 켄 로젠탈은 이정후가 MLB에 진입할 당시 신중한 입장을 취했지만 이제는 그의 능력을 인정하며 이렇게 말했다. 이정후는 이제 모든 투수 코치들이 그와 맞설 때마다 특별한 전략을 준비해야 하는 선수로 변했다. 그는 아직 해결책이 없는 퍼즐과 같다. 전문가들만이 아니라 미국의 유명한 야구 미디어들도 이정후의 뛰어난 능력을 인정하고 있다. ESPN의 저널리스트인 제프 페사는 MLB 인사이더 뉴스레터에서 다음과 같이 썼다. 이정후의 공을 읽는 능력은 마치 그가 5년 전부터 MLB에서 뛰어온 것처럼 느껴진다. 그가 성공한 이유는 운이 아니라 철저한 준비 덕분이다. MLB 네트워크의 데이터 분석 전문가인 사라 랭스는 트위터에 이렇게 적었다. 이정후는 90번 이상의 스윙을 한 선수 중에서 가장 낮은 휘두름 whip 비율을 기록하고 있다. 이 숫자는 엘리트 contact hitter만이 도달할 수 있는 수준이다. 그리고 그는 신인이다. 이는 결코 우연이 아니다. 이정후는 철저한 준비와 뛰어난 자제력 덕분에 MLB에서 가장 큰 도전 과제들을 극복하며 빠르게 영향력 있는 선수로 자리 잡았다. 전문가들과 데이터 분석가들의 찬사 외에도 텔레비전 해설자들도 이정후에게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 MLB 네트워크의 해설자이자 전 야구 선수인 해럴드 레이놀즈는 MLB 투나잇 프로그램에서 이렇게 말했다. 이정후는 단순히 야구를 하는 것이 아니다. 그는 매우 지능적인 야구를 한다. 그가 하는 일은 이치로를 떠올리게 하지만 이정후의 페이스는 훨씬 현대적이고 대담하다. 뉴욕 양키스의 전설적인 선수이자 ESPN 분석가인 알렉스 로드리게스 A-Rod는 생방송에서 이렇게 말했다. 만약 내가 상대라면 이정후에게 공을 던지기보다는 차라리 그를 볼넷으로 내보낼 것이다. 그의 스윙은 한 이닝을 바꿀 수 있다. 이러한 칭찬은 이정후의 뛰어난 능력을 강조할 뿐만 아니라 그가 MLB의 단순한 훌륭한 선수가 아니라 아시아 선수들에 대한 미국 야구의 시각을 변화시키는 새로운 상징임을 분명히 한다. 이제 MLB 팀들은 이정후를 신인 선수로 간주하지 않으며 철저히 연구하고 대비해야 할 전략적 상대자로 보고 있다. 특히 많은 팀들이 이정후에 대한 특별한 scouting report를 준비하고 있다는 점이 주목할 만하다. 이는 오타니 쇼헤이, 후안 소토, 로날드 아쿠냐 주니어와 같은 슈퍼스타들만을 위해 보통 준비되는 작업이다. 이제 팀들은 이정후의 스트라이크 존을 분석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의 시야, 배트 스윙 속도, 그리고 각 상황에서의 반응을 연구하고 있다. 이정후가 전문적인 관심을 받는 것은 그의 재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그가 아시아 선수들이 MLB에서 새로운 장을 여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한다. 과거에는 미지의 존재였던 이정후는 이제 상대방이 철저히 분석하고 전략을 수정해야 할 진정한 전략적 위협으로 자리 잡았다. 비록 새 시즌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고 MVP라는 칭호를 언급하기에는 이른 감이 있지만 이정후에게 있어 모든 일이 예상을 뛰어넘는 속도로 진행되고 있다. 다른 신인들이 MLB의 치열한 경기 속도에 적응하고 있는 동안 이정후는 빠르게 리그 최고의 선수 중 하나로 자리 잡았으며 이제 MVP라는 타이틀은 더 이상 먼 꿈이 아닌 현실적인 목표로 다가왔다. 11개의 2루타, 0.333의 타율, 0.981의 OPS와 기타 여러 인상적인 지표를 기록한 이정후는 이제 강력한 타격 기계일 뿐만 아니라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팀 구성을 재정립하는 중요한 선수로 떠오르고 있다. 정확한 스윙, 전략적인 볼넷, 그리고 날카로운 수비 능력은 모든 상대가 그와 맞붙을 때마다 접근 방식을 바꾸게 만들었다. 특히 이정후의 영향력은 공격 능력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는 공격, 수비, 그리고 전술 세 가지 측면에서 모두 경기를 바꿀 수 있는 선수이다. 관찰자들은 이제 이정후가 단순한 파워 히터가 아니라 모든 상황을 장악하고 경기마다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선수임을 인식하기 시작했다. 전문가들뿐만 아니라 코칭 스태프, 상대 팀들, 그리고 언론까지 모두 이정후를 이번 시즌 MVP 후보로 주목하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제 이정후를 무키 베츠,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 로날드 아쿠냐 주니어와 같은 스타들과 함께 MVP 후보 목록에 올리고 있다. 이정후가 보여준 것들을 보면 그가 MLB 역사상 첫 아시아 선수로 첫 시즌에 MVP를 수상하게 된다면 전혀 놀랄 일이 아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이정후가 상대 팀들의 전술 구성에 미치는 영향이다. 이제 팀들은 이정후를 상대로 특별한 전략을 준비해야 하며 이는 그가 MVP를 수상할 가능성을 더욱 현실적인 것으로 만들고 있다. 이정후는 단지 강력한 타격 능력만이 아니라 전술적인 지능, 경기 읽기 능력, 그리고 각 순간의 경기를 바꾸는 영향력 덕분에 MLB에서 가장 중요한 선수 중 하나로 자리 잡았다. 이정후가 지금 보여주는 것은 단순한 기록들이 아니다. 그것은 아시아 선수들이 MLB에서 어떻게 인식되는지를 크게 바꾸고 있는 것이다. 그는 더 이상 신인이 아니라 큰 영향력을 가진 유명 선수로 자리 잡았다. 만약 이 상태를 유지한다면 이정후가 첫 시즌에 MVP로 등극하는 것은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닐 것이다. MLB 적응에 대한 초기 의구심을 넘어 이정후는 자신의 뛰어난 재능을 하나하나 입증해 나갔다. 그는 정확한 스윙과 침착한 전략적인 볼넷을 기록함으로써 첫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선수로서의 차분함과 배짱을 보여주었다. 20경기 이상을 치르면서 이정후는 단순히 아시아의 현상에 그치지 않고 MLB 전체에서 큰 현상이 되고 있다. 눈에 띄는 성과와 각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강력한 영향력으로 이정후는 점차 미국 야구에서 새로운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는 단순히 재능 있는 선수가 아니라 규율, 전략적 지능, 그리고 도전을 극복하는 능력을 갖춘 선수로서의 본보기가 되고 있다. MVP 경쟁을 치르면서 이정후는 단순히 투수들과 싸우는 것뿐만 아니라 그가 스스로에게 부여한 한계를 넘어서는 여정을 이어가고 있다. 이 상태를 유지한다면 첫 시즌에 MVP를 수상하는 것이 더 이상 먼 꿈이 아니다. 이정후는 이제 MLB 최고의 스타들 중 하나로 거듭날 준비가 되어 있으며 그를 상대하는 모든 투수들은 경기에서 이정후의 두려움에 맞설 준비를 해야 할 것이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분석에서 또 만나요. 스포킹TV와 함께.